벌써 여름이 다가오고 있죠. 여름하면 없어서는 안 될 제품 바로 선풍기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선풍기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를 한번 진행했었는데요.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정말 빠르게 품절이 돼버렸습니다. 구매를 못하셨던 분들의 댓글을 하나하나 읽어보면 제가 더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한 구독자분께서 이런 댓글도 남겨주셨는데,
아니, 30만 구독자인데 300대만 이벤트하면 0.1%만 이득 보라는 거임?
이 댓글이 제 마음을 아프게 하더라고요. 사실 300개가 그렇게 빨리 품절이 될 줄은 저도 몰랐거든요. 아무튼 중요한 건 뭐냐, 오늘도 할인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제품은 기존과 동일한 샤오미 5세대 무선 선풍기입니다. 가격과 수량을 먼저 공유해드리면 61.94달러, 약 81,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고 한정 수량은 600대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알리익스프레스에 새로 회원가입을 하시는 분들, 첫 구매를 하시는 분들에겐 따로 더 큰 할인 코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51.94달러로 약 68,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한정 수량은 400대고요. 그래서 이번엔 총 1000대인데요. 저번 이벤트 때 300대가 거의 10분 만에 품절이 나서 이번 1000대도 넉넉한 것 같지는 않지만 최대한 많은 분들이 혜택을 볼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할 수 있는 최대 수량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할인 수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브랜드 측에서 그만큼의 비용을 내는 거라 이 정도가 정말 최대치라고 하더라고요. 가격은 어느 정도 할인된 거냐면 이전 세대 제품이 국내에서 11에서 15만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간혹가다 더 저렴하게 판매 중인 곳이 있다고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세히 보면 배송료가 3만원이고 막 그런 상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은 진짜 여기가 최저가입니다. 혹시나 이벤트 때 구매를 하셨는데 더 저렴하게 판매가 되는 곳이 있다고 하면 제가 개인적으로 환불을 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한번 소개했던 제품이라 바로 할인 코드와 구매 방법으로 넘어가실 분들은 여기를 확인하시면 되고, 샤오미 5세대 무선 선풍기가 어떤 제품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어서 영상을 계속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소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야기할 건 마그네틱 무선 선풍기라는 점입니다. 무선 선풍기가 시중에 나온 지는 좀 됐지만 가장 핫해진 시점이 바로 샤오미 무선 선풍기가 이 마그네틱 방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했을 텐데요. 기존에는 무선이어도 충전 방식이 귀찮아서 결국 유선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 마그네틱 방식은 탈부착이 정말 간편하기 때문에 무선으로서 활용도가 정말 높습니다. 그리고 무선은 써본 사람만 아는 극강의 편리함이 있죠. 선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방에서 쓰다가 거실로, 그리고 저는 아니지만 사람들이 똥을 싸러 갈 때도 이 무선 선풍기를 그렇게 많이 들고 간다고 하더라고요. 무선 방식으로는 약 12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며 BLDC 모터를 사용해 굉장히 조용한 선풍기입니다. 강풍으로 틀어놨을 때 소음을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디자인을 보면 화이트 톤에 군더더기가 없이 정말 깔끔한 걸 볼 수 있는데요. 디자인만큼은 진짜 어떤 선풍기랑 비교를 해봐도 아주 높은 만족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세대랑 달라진 점 두 가지도 짚고 넘어가자면요. 첫 번째는 좌우뿐만 아니라 상하로도 회전이 가능한 서큘레이터 모드가 추가되었습니다. 이건 여름철에 에어컨이랑 같이 사용할 때 정말 큰 장점이죠. 두 번째는 온습도 센서가 탑재되어서 집안 온도나 습도에 따라 자동으로 풍력을 조절해주는 기능이 새롭게 탑재되었습니다. 그 외에 큰 변화점은 없었고 가장 많이 팔린 무선 선풍기인 만큼 기본적인 바람세기나 사용성은 아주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었는데요. 이번 5세대 모델에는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물론 앱 연동을 해서 스마트폰으로 선풍기를 조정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큰 불편함은 없었지만 리모컨이 꼭 있어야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선풍기 설치 과정부터 앱 연동까지 이 과정이 조금 복잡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 빠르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 할인 코드를 공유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할인 코드 및 할인 방법을 보겠습니다. 먼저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셔서 제품을 선택하시고 구매 단계까지 넘어가시면 할인 코드를 입력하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에 할인 코드를 입력하시면 제가 말씀드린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기존 회원은 JPS26, 첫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JPS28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한 계정당 한 번씩만 할인이 적용 가능하고 할인 코드는 선착순이기 때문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품절이 되기 전에 빠르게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알리익스프레스에서도 서머 할인 이벤트가 자체적으로 진행 중이라 이 결제 수단으로 구매를 하시면 5달러 약 6,000원 정도가 추가 중복 할인이 적용돼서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제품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늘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오늘보다 더 큰 혜택 구독자분들께 돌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